근데 요즘은 어떠세요? 작년에 또 많이 해보시고 요즘도 해보시면 페이퍼 작업할 때 가장 중요한 게 포인트가 고객들이 그래요. 투자금 나 돈만 있으면 그러면 그냥 90만 불 지금 올랐는데 90만 불 요즘 얼마죠? 그러면 환율 따지면?
오늘 환율로 했을 때 정확하게는 10억 7,595만 원.
네.
네, 90만 불.
90만 불이? 오늘 환율이 얼마 정도 되죠?
오늘 환율이 지금 1,198원인 걸로.
네. 그러면은 지금 11억 정도, 어바웃으로 한 11억 정도 되는데 투자금이 90만 불이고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비용이 엑스트라 비용이 어느 정도 되죠?
네. 그 이제 투자금이 90만 불이고요. 그 다음에 행정 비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5년간 투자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그 투자금을 관리해주는 행정 비용이 있고요. 그게 6만 5천 불이고, 그리고 수속 비용이 이제 한국 저희 같은 경우는 수속 비용이 99만 원 받고 있고요. 그리고 네, 변호사 비용이 1만 불 정도 되고, 기타 이제 수속 비용 중에 이제 뭐 청원서를 접수할 때, 네, 그런 거라든지 신체 검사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변호사 비용 한 10,000불 정도 되죠? 네. 접수비라든지, 예. 네. 좌님이 볼 때는 그러면 투자금이 90만 불 플러스 6만 5천 불 크게 보면 접수비 빼고요.
네, 네, 네.
그러면 대략 한 어느 정도 준비를 해야 될까요? 뭐 접수비 포함해서도 되고. 예.
대략적으로 11억 한 5천 정도?
그쵸? 그 정도, 네, 준비해야 될 것 같죠?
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미국 투자 이민을 할 때 프로젝트 간접 투자로 보통 진행이 되잖아요. 코로나 영향을 혹시 좀 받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게 조금 기다렸다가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더라고요.
있죠. 예, 많죠, 사실은.
네, 네, 네.
전화 문의도 있어요.
네, 일단 뭐 고객님들이 그런 고민을 많이 하세요.
네.
지금 코로나 아니어도 항상 내가 지금 해야 되나, 좀 기다렸다가 해야 되나,
네.
맞아요.
많이들 그렇게 고민하시는데요. 그런 질문 받았을 때 저는 항상 가능하면 빨리 하시는 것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투자금 계속 이렇게 인상돼요.
인상돼서.
그렇죠? 작년 11월 20일까지는 50만 불이었다가 갑자기 이제 90만 불로 인상됐어요.
네,
90만 불도 지금 영원히 가는 거 아니에요.
네,
언제도 인상될지는 몰라요.
이민법이 계속 달라질 수
네,
그렇죠, 그렇죠.
있으니까.
이제 투자금 그런 때문에 또 가능한 빨리 신청하시는 것도 좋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마 이제 수속 기자 하시니까 아시겠지만 이민국에서 자금 출처에 대한 심사가 계속 계속 이제 더 까다롭게
네. 강화되고, 예.
네,
강화되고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한 10년 전에 케이스들은 뭐 회사에서 돈 빌려서 담보 없이 돈 빌려서 그냥 투자해도 다 승인나고, 우리 한국에서 신용대출 있지 않습니까? 신용대출 받아서 그냥 다 승인 났거든요. 근데 지금은요, 신용대출 전혀 안 되고 이민국 심사금 강화되기 때문에 코로나를 떠나서 이거 신청할 수 있으면 가능한 빨리 신청하시는 건 낫다고
네.
음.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네.
그러면 릴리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가능하면 빨리 이민 정책이라든지 뭐 경제 회복이 언제 될지는 사실은 누구도 몰라요.
네.
음, 네.
점쟁이도 아닌 신도 아닌. 예, 그래서 본인이 필요할 때, 가족이 필요할 때 빨리 되도록이면 빨리 신청을 하시라는 이 권유의 말씀, 조언을 해주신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사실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중국에서 친한 친구 있는데요.
음.
제 친구가 아이 3명 있어요. 이제 중국에서 이제 좀 쉽지 않은 일인데 원래 중국에서 한 명밖에 안
네. 네.
음,
되잖아요.
네.
저희 친구가 워낙 돈이 많아서 둘째하고 셋째를 벌금 내고 나왔거든요. 근데 제 친구가 2017년에 투자 이민을 했어요.
아. <laughs>
아이 아직 어린, 아이 한참 어린데, 근데 제 친구가 이제 그 투자 이민하는 이유는 아이들이 아직 어리지만 일단 신분 얻어놓고 아이들이 필요하면 쓰고 필요 없으면은 나는 포기해도 되잖아요.
2년 전이네요. 예, 2, 3년. 어. 예.
투자는 어차피 나중에 시간 되면 상환받는 거고.
음.
그러니까 지금 할 수 있을 때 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돼서 그렇게 했습니다.
음.
저는 진짜 제 친구가 잘했다고 생각한 게 제 친구 사실은 2년 전에 해서 벌써 승인 났어요.
음,
네, 근데 지금은 중국에서 만약에 투자 이민하면
작년에 이 말을 저한테 했어요. 자랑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지금 투자하면 그 대기 시간도
음.
음,
길고, 그렇죠. 그리고 투자금도 인상되고, 그래서
네. 그리고 또 질문이 있어요. 그 고객들이 그러면 작년에 할 걸 내가 괜히 요번에 했다라고 또 하시는 분도 있어요. 작년에 50만 불이었을 때 그나마 6억 5천 뭐 이 정도였는데 90만 불로 하니까 거의 더블이거든요.
음,
2배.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도 이제 상담하실 때 그래요. 아, 작년에 할 걸 대표님 왜 제가 그랬을까요? 막 이렇게 후회를 하세요. 본인 자책을 하시면서. 근데 그 90만 불이 회수가 어차피 5년 후든 7년 후든 대략적으로 이렇게 환수가 되는 돈이라 이제 그다지 억울해하지 마시라고 제가 컨설팅을 하는데 위로의 말을 하는데 그 50만 불하고 90만 불에 대한 차이도 사실은 아주 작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고객이라도.
그렇죠. 네네네.
예.
네.
그래서 또 릴리님 말씀처럼 언제 또 이민 정책이나 경제 상황에 따라서 이 자금, 그 투자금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본인이 하고 싶을 때, 원하실 때 바로 이 투자를 하셔서 안전한 영주권을 취득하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저희 실제 손님인데 그분이 이제 워낙 지금 그분 이제 아드님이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네.
워낙 아드님 공부 잘해서 항상 1등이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다 투자 이민 할 때 아들을 믿기 때문에 또 워낙 공부도 잘하고 항상 1등이었기 때문에 투자 이민 할 필요 없다고 해서 안 했어요.
음,
H1 비자는 다른 사람은
진짜
음, 음, 음.
안 돼도 우리 아들은 분명히 된다 이렇게.
다 그러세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자식의 사랑이 많은.
했는데 근데 너무 또 사실은 트럼프 정부 아니었으면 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트럼프 정부에서 이제 H1 비자도
맞아요.
네.
강화하기 때문에 그 아드님이 안타깝게도 H1 비자 안 됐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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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사례가 허다해요, 사실은. 뭐 제 고객님들도 반은 그런 이제 자식 사랑이 그래서 뭐 거기 미국에
그래서 네,
음,
보냈겠죠. 모든 고객님들이 자녀분들이 거기에 많이 하는데 막상 진짜 유학 후 이민이라는 게 미국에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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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 안 되거든요. 그래서 H1 비자라든지 뭐 방문 비자라든지 다 까다롭게 됐잖아요.
네.
비이민 비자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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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요즘에는 사실 미국 투자 이민밖에 길이 없는 것 같죠.
네, 맞습니다.
네, 아유.
네,
오늘 안 그래도 요즘에는 그 웹 세미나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
네,
코로나 때문에 그 웹 세미나를 많이 하는데, 네, 그래서 조금 따끈따끈한 정보가 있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요.
맞아요. 컨퍼런스를 못 하니까 같이. 네.
그러니까 H1B 비자가 지금 12월 31일까지 지금 막혀 있거든요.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실제로.
네, 네, 네,
네, 그런데 그 이후에도 H1B 비자를 이제 신청하려면 스폰서가 필요하잖아요. 그 스폰서를 할 때 그 스폰서하는 그 금액이 또 올라갔어요.
네.
네,
그래서 2만 불이 올랐다고 하네요.
올라갔죠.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고 보시면 네, 맞는 것 같아요.
네. 점점 기회가 줄어들었네요. 아,
네,
네. 투자 이민의 자격 요건이 어떤지 아세요?
자격 요건은 사실은 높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높지 않다는 말이 조금 그 어폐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90만 불이라는 네, 그게 부담스럽죠.
부담스럽죠. 네.
그 이제 90만 불의 금액이 너무 부담스러운데 금액이 만약에 준비되신다고 하면은 나머지는 크게 부담스러워 하실 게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른 그 나라의 투자 이민이라든지 보면은 뭐 이제 투자했던 경력이 있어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그 나라의 뭐 언어를 또 할 수 있어야
음, 네. 음,
네,
된다든지 여러 가지 제약 조건들이 있는데 미국 투자 이민 같은 경우는 이제 금액 투자금이 준비된 이후에는 다른 제약 조건이 없습니다. 게다가 이제 자녀 21세 이하의 자녀도 함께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네, 투자 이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잠깐 이제 말씀드리면, 나이, 경력, 학력, 영어 조건, 뭐 이런 게 등등이 없죠.
네.
네, 전혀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말씀하신 대로 90만 불에 대한 자금. 근데 그 자금이 테러 자금이나 불법 자금이 아닌 정말 내가 뭐 내 가족이 일궜던 그런 자금 출처에 대한 내용만 확실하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바로 신청할 수 있는 게 미국 투자 이민이죠. 맞는 건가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1년에 할당이에요. 인구, 우리 비자 개수가 할당인데 몇 개인지 아세요? 담당자로서? 네.
네, 각 나라 700장의 비자 할당이 있습니다.
네, 700개 할당이잖아요. 근데 고객들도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700개가 패밀리당이냐 아니면 person, 그러니까 한 사람이냐.
네,
그 개수는 머릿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 가족이야. 엄마,
네.
네, 네, 네,
아빠, 딸. 이거 말이 안 되지만 그러면 이 패밀리 개수가
네,
네.
아니에요. 가족당이 아니라, 예.
네, 세 장 카운트 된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네.
소요기간이 어느 정도 걸릴까요? 지금 신청 바로 하시는 분들은?
네, 지금 신청하시면 빠르면 한 2년, 뭐 늦으면 한 3년쯤 이제 나오실 겁니다.
네. 네.
작년까지는 이제 I-5 접수 케이스 수가 너무 많아서 심사 기간이 계속 지연되고 있다가 올해 3월부터 이제 미국 이민국에서 그 원래 이제 first in, first out 그런 이제 순서로
맞아요. 네.
아, 그쵸.
심사했거든요. 올해 3월부터는 이제 비자 쿼터가 열려 있는 나라의
오픈됐죠. 네.
음,
위주로 네, 이제 우선으로 심사한다는 그런 이제 규정이 이제 발표 도입됐습니다.
맞아요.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를테면 중국하고 베트남하고 인도 같은 경우는 지금 대기 시간이 있기 때문에 비자 쿼터 열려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 손님보다 먼저 접수해도 심사하진 않아요. 이제 우리 한국
중요해요. 맞아.
네.
투자자는 우리 지금 비자 쿼터 열려 있기 때문에 신청하면 바로바로 이제 심사되고 그래서
네, 맞습니다.
네.
다른 나라의 케이스보다는
비해서.
음.
조금 더 빨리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미국 이민이 사기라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사기면은 누가 영주권을 발급하고 이민국에서 또 비자를 주겠어요. 근데 그런 건 아니고 여러분들의 필요에 의해서 자녀 교육을 위해서 아니면 자기가 취업, 사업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신분의 보장을 받기 위한 영주권이니까 그거 염두에 두시라는 거.